엔비디아가 또 하나의 황금 파트너를 만들었습니다. 그 이름 네오클라우드. AI 서버 시장에서 엔비디아의 지피유를 공급받으며 폭발적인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어위브 등 기존 AI 서버 업체들과 달리 네오클라우드는 직접 AI 반도체 시장에 뛰어든 점이 다릅니다. 자체 기술로 지피유 서버를 개발해 AI 스타트업과 대기업 모두를 고객으로 확보했죠. 엔비디아의 지피유 수요가 급증하면서 이런 AI 인프라 기업들의 몸값이 폭등 중입니다. 전문가들은 네오클라우드의 시장 규모가 이천이십오 년 이백삼십억 달러에서 이천삼십 년 천팔백억 달러로 무려 팔 배 가까이 성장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에이아이의 핵심은 이제 데이터와 클라우드. 그 중심에 선 새 강자 네오클라우드. 엔비디아가 선택한 이유 곧 시장이 증명해줄 겁니다. 이거저거였습니다. 다음 비교도 기대해주세요.